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30일 WIN TV 미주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편입 의사를 밝혔던 그린란드가 떠오르는 관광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그린란드로 가는 첫 직항편이 개설 직후 전석 매진됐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영토 편입 의사를 밝혔던 덴마크령 그린란드에 미국에서 출발하는 최초의 직항 항공편이 개설됐습니다. 29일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유나이티드 항공은 지난 14일 뉴저지주 뉴워크 공항에서 그린란드 수도 누크까지 여객기를 처음 운행했습니다. 해당 항공편에는 총 157명이 탑승했습니다. 미 동부에서 멕시코시티까지 소요되는 비행시간이 약 6시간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그린란드 역시 관광지로 충분히 매력적인 거리라는 평가입니다. 2007년 에어 그린란드가 미국 볼티모어에서 북부 미군 기지까지 한시적으로 직항편을 운행한 사례가 있지만 이는 1년을 채우지 못하고 중단됐습니다. 이번 직항 노선은 미국 항공사로는 최초이며 유나이티드 항공은 매년 여름철 3개월 동안 이 노선을 운항할 계획입니다. 그린란드는 석유 등 자원 개발보다 관광산업 육성을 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광활한 자연과 북극 풍경으로 유명한 그린란드는 자연 애호가들에게 매력적인 여행지로 꼽힙니다. 기존에는 대부분 소형기만 접근할 수 있었던 탓에 환승을 통해 그린란드를 방문한 미국인은 2,600명에 불과했습니다. 이에 그린란드 자치정부는 유나이티드 항공이 투입한 보잉 737 맥스 8의 운항을 위해 누크 공항의 활주로를 확장하고 터미널도 새로 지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이번 직항편이 여름 시즌 노선 중 제일 먼저 매진됐으며 이후 항공편들도 예약 호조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과거 그린란드 편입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 그린란드 자치정부는 강하게 반발했지만 트럼프는 미국과 세계 안보를 위해 그린란드가 필요하다며 여전히 편입 의지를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2033년부터 소셜연금 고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지속된다면 시니어들이 받는 연금이 최대 23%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한 논의가 진행 중입니다. 2033년부터 미국의 소셜연금이 줄어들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회보장 및 메디케어 신탁기금관리위원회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처럼 기금 지출이 수입을 계속 초과할 경우 2033년에는 기금이 바닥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는 지난 예측보다 고갈 시점이 1년 앞당겨졌습니다. 기금이 고갈되면 연금 수급자는 지금보다 최대 23%까지 삭감된 금액만 받을 수 있고 메디케어 혜택도 11% 줄어들 전망입니다.
고령화로 인해 수급자는 늘고 있지만 출산율 저하와 근로자 감소로 납부자는 점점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정치권에서는 기금 마련을 위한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대표적으로 더 많은 고소득자가 세금을 내도록 과세소득 상한선을 올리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금을 늦게 청구할수록 수령액이 올라가는 만큼 전문가들은 가능한 한 만기 은퇴 시점까지 기다리는 전략도 고려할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상호관세 유예 연장 여부를 두고 교역국들에게 압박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협상이 완료되지 않으면 7월 9일부터 다시 관세가 부과될 가능성도 커지고 있어 주요 교역국들이 긴장하고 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가 오는 7월 8일 종료되는 상호관세 유예 기간을 연장할지 여부를 명확히 밝히지 않으면서 주요 교역국들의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스콧 베선트 재무부 장관은 30일 언론과 인터뷰에서 유예 연장 가능성을 묻는 질문에 그건 트럼프 대통령에 달렸다며 어떤 국가도 유예가 가능하다고 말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2일 국가별 상호관세 정책을 발표한 뒤 9일부터 90일간 관세 부과를 유예하며 교역국들과 협상을 진행해왔습니다. 그러나 유예 시한은 7월 8일까지 협상이 마무리되지 않으면 다음 날부터 해당 국가들에 다시 관세가 부과될 전망입니다. 베선트 장관은 미국의 협상 상대국들이 믿기 힘들 만큼 좋은 조건을 제시하고 있다면서도 환율 문제는 현재 논의 대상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택가격 상승과 관련해 목재 품목의 무역확장법 232조를 적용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현재 진행 중인 협상은 품목별 관세가 아닌 상호 관세가 중심이라며 232조는 시행까지 더 시간이 걸리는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한국 정부는 대미 수출의 핵심 품목인 자동차와 철강에 부과된 품목별 관세 완화를 주요 협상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미국 아이다호 산불 현장에서 발생한 매복 공격으로 소방관 2명이 숨지고 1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용의자는 산불을 고의로 일으킨 뒤 소방관들을 공격한 것으로 보이며 현재 FBI와 당국이 긴급 대응 중입니다. 미국 아이다호에서 소방관들을 노린 충격적인 매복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쿠트네이 카운티 셰리프국에 따르면 코들레인 인근 산불 현장에 출동한 소방관들이 무장한 용의자의 총격을 받아 2명이 숨지고 1명은 중상을 입어 현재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당국은 이번 사건이 계획된 매복 공격으로 용의자가 산불을 고의로 일으킨 뒤 이를 진화하러 온 소방대원들을 겨냥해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용의자는 사건 발생 몇 시간 뒤 경찰 특공대에 의해 인근 산에서 숨진 채 발견됐고 곁에는 총기로 추정되는 무기도 함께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 직후 연방수사국 FBI도 현장에 급파됐습니다. 백악관과 국토안보부, 아이다호 주정부도 이번 사건을 주시하며 긴급 대응에 나섰습니다. 산불은 여전히 진화가 되지 않은 상태이며 당국은 용의자의 신원과 정확한 범행 동기 등에 대해 추가 조사가 이뤄진 후 공개할 예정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를 지나치게 높게 유지하고 있다며 차기 의장 교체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금리는 1% 또는 2%로 내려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김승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정조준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30일 폭스뉴스에 출연해 파월 의장이 금리를 인위적으로 높게 유지하고 있다며 금리는 지금의 절반 수준인 1% 또는 2%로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연준의 기준금리는 4.25에서 4.5% 수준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사실상 기준금리를 2% 이하로 낮추라는 직접적 압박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인터뷰에서 우리는 형편없는 연준 의장을 두고 있다며 다만 경제 수치가 워낙 좋아서 그가 금리를 인위적으로 높게 유지하는 것도 큰 상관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파월 의장을 향해 멍청하고 나쁜 사람이라는 원색적 표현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차기 연준 의장 후보로 3명을 염두에 두고 있다며 구체적인 인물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다만 전 연준 이사 케빈 워시에 대한 질문에는 그는 매우 유능하며 그가 차기 의장이 될지는 모르겠다며 여운을 남겼습니다. 대통령은 그는 파월처럼 일하지 않을 것이라며 현 의장과의 차별성을 강조했습니다. 백악관은 파월 의장의 임기가 내년 5월까지임에도 불구하고 올해 10월 중 차기 의장 지명 가능성을 공식 거론한 상태입니다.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도 CNBC와의 인터뷰에서 이를 확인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그림자 의장을 세워 실질적으로 연준을 압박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테슬라가 처음으로 공장에서 고객의 집까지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인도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차량은 최고 시속 72마일로 고속도로와 도심을 주행하며 목적지에 도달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자사 차량인 모델 Y가 27일 처음으로 공장에서 고객의 집까지 운전자 없이 목적지에 도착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차량은 최대 시속 72마일로 고속도로와 도심을 통과해 자율주행을 마쳤으며 탑승자나 원격 조종도 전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자율주행 인도를 중요한 이정표라고 평가했고 직접 주행 영상을 공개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테슬라는 최근 자율주행 택시 시범 운행도 시작했지만 일부 교통법규 위반이 포착돼 안전성 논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와 로런 산체스의 베네치아 결혼식 비용이 약 5천만 달러로 추정됩니다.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일부 시민단체는 과도한 사치를 비판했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약혼녀인 방송기자 출신 로런 산체스와 이탈리아 베네토주 베네치아에서 올린 초호화 결혼식 비용이 약 5천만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뉴스위크가 보도했습니다. 이는 블룸버그 억만장자 지수 기준 베이조스의 전체 자산인 2,440억 달러 중 약 0.019%에 해당하는 수준으로 전체 자산의 5천분의 1에 불과합니다. 뉴스위크는 이 비율을 평균 미국인 자산 규모에 대입하면 일반인이 250달러 이하를 쓰는 것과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베이조스에게 이번 결혼식은 일반인이 식사와 스타벅스 커피 몇 잔을 사 마시는 정도의 부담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결혼식은 6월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진행됐으며 마이크로소프트의 빌 게이츠, 방송인 오프라 윈프리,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셀럽 킴 카다시안 등 세계적인 유명 인사들이 하객으로 베네치아에 집결했습니다. 이탈리아 관광부는 27일 발표한 자료에서 베이조스의 결혼식이 9억 5,700만 유로 규모의 경제 효과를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베네치아 관광 수입의 약 68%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베조스 커플의 행사를 두고 사치스럽고 과도한 부의 과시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특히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베네치아를 사적으로 활용했다는 점에서 지역 시민단체들은 반발을 나타냈습니다. 일부 시위대는 도시 곳곳에 베이조스를 위한 공간은 없다는 문구를 내걸고 항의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자녀를 둔 가정이라면 반가운 소식입니다. 일리노이주에서 새롭게 통과된 예산안에 따라 12살 미만 자녀를 둔 중산층 가정은 아동 1인당 최대 600달러의 세금 크레딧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일리노이주 새 예산안이 통과된 가운데 12살 미만 자녀를 둔 중산층 가정은 아동 1인당 최대 600달러의 세금 크레딧을 주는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해당 혜택은 소득이 주 평균 이하인 가정을 대상으로 하며 자녀가 있는 가정의 생계비 부담을 덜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정부는 자녀에 대한 세금 크레딧을 연장함으로써 해당 가정에서는 렌트비나 grocery, daycare 비용 등을 충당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채널 24.5 WIN TV 시카고. WIN TV는 공중파 채널 24.5를 통해 매일 24시간 방송하는 미 중서부 최대 한인 방송국이며 시카고 한국일보도 함께 경영하는 종합 미디어 그룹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WIN TV 시카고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